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박재현입니다. 사실 코로나 한참 심할 때 제가 비대면으로 이제 강의하는 방법을 좀 많이 다른 사람한테 전파하고 있다가 또 두란노 아버지 학교와 연결되어서 많은 이제 분들을 비대면으로 뵙다가 이렇게 또 실제로 뵙게 돼서 너무 좀 반갑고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간단하게 서로 좀 작성해보고 이렇게 실습할 수 있는 이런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그 교재에 좀 필기하면서 아버지로서 어떻게 인생을 관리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좀 경험하면서 실제 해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 경험하기, 실습하기보다 더 강력한 최강의 학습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열의 아홉이 기억나는 가장 좋은 학습 방법? 뭘까요? 적용해보는 거, 외우는 거 좋습니다. 그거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는 좋은 학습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맞습니다. 가르쳐보는 겁니다. 즉, 내가 이해한 바를 다른 사람한테 설명하면 그때 이제 우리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메타인지, 뇌가 내가 뭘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가 정리되면서 가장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옆에 보시면 이렇게 좀 짝수로 앉으신 분들은 두 분씩 짝꿍을 하시고요. 혹시 이렇게 세 분이 앉았으면 세 분이 짝을 해서 이렇게 짝을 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형님이 동생에게 질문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형님의 질문에 동생은 성심성의껏 본인의 생각을 또 <laughs> 이야기하고요. 끝나면 또 동생도 형님께 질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주거니 받거니인데 누가 먼저 이야기하느냐, 형님이 먼저 질문하면 동생이 이야기하시면 되고, 이제 삼형제이시면 막내부터 해서 둘째, 큰형님 이렇게 역순으로 이야기, 큰형님이 질문하시면 이제 막내부터 <laughs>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따 중간중간 요 이야기를 좀 나눌 텐데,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시작은 이제 아버지로서의 좀 어떻게 하면 인생을 잘 관리할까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잠깐 한번 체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나는 아버지로서 좀 어떤 고민이 있나. 지금 교재에 보시면 첫 번째 칸에 제가 빈칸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에 현재 요즘 나는 아버지로서 어떤 고민이 있는지 이런 걸 한번 이렇게 간단히 메모해 보시면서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요즘 아버지로서 이거는 꼭 아버지로서 뿐만 아니라 실제 그냥 개인적으로도 이런 좀 고민이 있다 이런 것도 좋습니다. 시간은 짧게 한 2분 정도. 참고로 저는 <laughs> 저희 첫째가 중3이고 둘째가 중1인데 질풍노도의 청소년기의 딸을 대하면서 많이 저의 바닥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기업에서 이제 커뮤니케이션 강의도 많이 하는데 딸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학교를 다시 들어야 되나 아무튼 저를 다시 돌아보는 그런 큰 고민이 저는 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감사합니다. 지금 되게 몰입해서 진중하게 잘 쓰고 계신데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궁금하죠? 과연 형님 동생은 어떤 고민이 있나? 자, 그래서 형님 동생 간 서로 고민 상담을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형님이 먼저 물어보시면 동생이 먼저 대답하고요. 이어서 또 동생도 형님께 물어봐서 서로 짧게 잠깐, 네, 너무 깊이 들어가면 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시간은 네, 또 한 2, 3분 드릴 테니까 한 사람당 한 1분 내로 예, 짧고 굵게 서로 고민을 잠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주세요. 네, 일단 시간 관계상 여기서 잠깐 네, 좀 멈추도록 하고, 혹시 못한 이야기는 예, 이따 쉬는 시간도 있고 네, 또 의견을 나누는 시간들이 좀 있을 겁니다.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 사실 이런 시간들이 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늘 똑같은 방식으로 그대로 살면 변화는 사실 없어요. 그런데 요즘 나는 어떤 고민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냐를 객관적으로 한번 보고 사실 그 문제들을 조금씩 해결하면서 우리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제 품위 있는 아버지 후회 없는 인생 관리인데, 과연 어떤 아버지가 진짜 좀 품이 있을까를 좀 고민하다 보니 결국은 우리 자녀들은 우리를 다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되게 아버지로서 우리가 행복하면 그게 참 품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을 좀 다시 곱씹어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행복을 가장 많이 연구한 분은 그 서울대 최인철 박사님이란 분이 계신데, 그분이 행복한 사람들을 이렇게 연구해 보니까 우리가 몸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늘 잘 섭취해야 되는 3대 영양소가 있죠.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그것처럼 우리 영혼이 행복하기 위해서도 딱 세 가지 중요한 3대 영양소가 있습니다. 그 3대 영양소 중에 첫 번째는 유능감입니다. 인간은 언제 행복하냐면 되게 뭔가 내가 잘하고 있을 때 유능함을 느낄 때 그때 되게 행복감을 느낍니다. 두 번째는 친밀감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사랑을 주고받을 때, 어쩌면 우리 아버지 학교가 존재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 가족 간의 친밀감을 위해서죠. 사실 그게 행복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율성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유롭게 본인이 선택하고 뭔가 할 수 있을 때 행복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리가 아버지로서 인생 관리할 때 있어서 특히 나는 계속 나의 꾸준한 행복을 위해서 이 세 가지를 영양소를 잘 공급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이 유능감은 자기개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관리하면서 나를 꾸준하게 성장하게 한 나를 개발할 때 이 유능감을 느껴지고요. 사실 요 부분이 가장 어쩌면 독립적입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는 거고요. 친밀감은 이제 가족이랑 관계와 연결되는 거고, 사실 자율성은 우리가 어떤 일이나 재정적인 걸 통해서 좀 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질 때 자율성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원래 제가 진행하는 인생관리 시스템 전체 프로그램은 한 8시간이에요. 그래서 이거 8시간 동안 요거 다 할 수 있지만 오늘은 사실 그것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이고 특히 내가 아버지로서 더 직접적으로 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자기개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자기개발을 좀 중심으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근데 간혹 이 자기개발은 너무 이 젊은 사람들이나 뭔가 막 직장을 얻고 막 그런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그게 완전히 좀 깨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건 제가 이 김영석 교수님을 뵙고 나서 좀 바뀌었는데요. 1920년생이십니다. 어느새 지금 103세가 되셨죠. 제가 김영석 교수님을 실제 뵀던 거는 96세인지 97세인지 그때 제가 뵀어요. 제가 그때 라이나 생명의 이제 교육 담당자로서 그 강사님으로 모셨었거든요. 그때 이미 97세셨기 때문에 2시간 특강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걱정이 돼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 좀 편하게 앉아서 강의하시라고 이렇게 앉아서 강의할 수 있는 테이블 딱 만들었었는데, 김영석 교수님이 이거 필요 없다고 하시면서 마이크를 드시고 2시간 동안 쉬는 시간 없이 강의를 하시는데 너무 강의도 좋고 열정적이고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 그때 아, 이게 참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나이에 대한 개념이 좀 깨어졌고요. 이분이 실제 <laughs> 100년을 살아보고 책을 쓴 거죠. 100년을 살아보니라는 책을 쓰셨는데 김영석 교수님이 가장 행복한 나이는 언제라고 혹시 이야기하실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이미 너무나 그 정답을 잘 알고 계시는군요. 가장 내가 행복한 때를 돌아보니 60세에서 75세 정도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이유는 뭐냐면 한 60세 이전까지는 <laughs> 철들지 않았다. 이렇게 해요. 예. 죄송합니다. 여기도 지금 철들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죠. 그리고 60세 이후부터 봤더니 아, 뭔가 진짜 나를 좀 알 것 같고 아, 나를 좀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75세 때까지는 본인이 진짜 성장을 하는 걸 느꼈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고 공부를 하고 뭘 하면 꾸준히 성장을 하고 75세 이후부터는 이걸 어떻게 잘 유지하면서 연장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메시지를 주셨고, 그래서 추천하는 게 사실 나이랑 상관없이 요거 세 개만큼은 꼭 해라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첫 번째는 공부입니다. 공부를 멈추지 말고, 특히 요즘은 너무나 좋은 책도 또 그리고 이 유튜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정말 거의 독서에 가깝게 유튜브도 되게 학습적으로도 활용을 가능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계속 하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는 취미. 주로 이제 김영석 교수님이 이제 수영을 하시고 운동을 하셨는데 그래서 나를 돌보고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취미도 필요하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절대 놀지 말고 봉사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나이랑 상관없이 나를 돌보고 나를 계속 성장시켜 가는 것 자체가 어쩌면 우리 아버지로서, 품위 있는 아버지로서 계속 가져가야 되는 또 우리의 목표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아버지로서 우리가 나를 좀 돌보고 나를 잘 성장시키기 위해서 혹시 올해 나만의 자기개발 목표가 있으신가요? 혹시 없으시다면 저랑 같이 자기개발 목표를 좀 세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자기개발 목표는 저는 이제 크리스찬으로서는 요 영혼육을 다 고르게 자기개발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영적으로 예를 들면 뭐 말씀을 통독한다든지 아니면 성경을 공부한다든지 뭐 새벽 기도한다든지, 이건 이제 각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나는 영적으로 어떤 부분을 좀 더 좀 나를 이렇게 관리하고 돌봐야 될까? 혼적으로 거는 이제 정신적인 겁니다. 지정의, 정신, 감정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독서나 뭐 어학이나 또는 전문성에 대한 그런 부분도 좋고요. 육체적인 건 이제 실제 운동인 거죠. 그래서 운동이나 체중 감량이나 또는 아까 이야기했던 취미 같은, 그래서 나는 나를 좀 돌보기 위해서 이 영혼육으로 좀 쪼개서 진짜 올해 2024년 이제 딱 6개월이 지나서 남은 6개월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 남은 6개월 동안 나는 아버지로서 또 한 인간으로서 나를 돌보기 위해서 어떤 좀 자기개발 목표를 세워야 될까? 너무 많이 안 세워도 좋습니다. 영적으로 뭐 예를 들면 뭐 신약 성경이라도 한번 제대로 통독을 해보겠다, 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각자 영적인 또 나름의 목표나 계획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영혼육 쪼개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시간은 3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각자의 자신의 이제 영혼육에 대한 자기개발에 대한 목표 계획을 한번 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3분 드리도록 할게요. 자, 3분 동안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어보시면서 나는 나를 좀 돌보기 위해서 어떤 자기개발을 할 거냐, 그거에 대한 목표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질문을 드리면 갑자기 또 분위기가 이렇게 촥 가라앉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그 목표 세우신 거 잘 실행하고 계신가요? 네, 이러면 지금처럼 약간 조용해지면서 껄쩍지근한 표정을 지으면서 그러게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생각만큼 실행이 잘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원래 제 교육과정 커리큘럼의 제목은 미루는 습관을 이기는 인생관리 시스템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왜 미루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유를 오늘 꼭 좀 파악하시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해야 되는 걸 알죠. 목표도 세우고 계획을 세우지만 미루는 이유는 뭘까요? 도대체 왜 미룰까요?
미루는 이유는 <laughs> 인간의 뇌 자체가 합리화의 천재입니다. 왜냐하면 뭔가를 자꾸 합리화해요. 뭘 시작하려고 그러면 예를 들면 뭔가 자기 개발을 해야 되고 뭘 운동도 해야 되는데 막상 하려 했더니 어우 피곤해, 어우 귀찮아, 아 이거 재미없어 뭐 이러면서 안 합니다. 그리고 가끔은 또 정색을 합니다. 다 부질없다. 뭐 지금 내가 운동한다고 뭐 공부한다고 뭐 내 인생이 바뀌나 뭐 이렇게 합리화하시다가, 아니면 뭐 지금 안 해도 뭐 큰일 나는 것도 아닌데 지금 운동을 안 한다고 뭐 갑자기 심장이 멈추는 것도 아닌데 뭐 천천히 해도 된다. 특히 다이어트와 관련해서는 <laughs> 다이어트는 언제 하는 거죠? 네, 그렇죠. <laughs> 자, 이거 언제나 늘 내일부터 해도 괜찮다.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시는데 사실 이게 다 뇌가 자주 하는 합리화의 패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그러면 왜 이렇게 뇌가 합리화하느냐? 그건 뇌가 저항을 느끼는 순간, 심리적으로 부담과 저항을 느끼는 순간 미룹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교재에 미루는 습관의 원인하고 두 글자를 비워뒀는데 그게 바로 저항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버지로서 정말 자녀들에게 아 진짜 이렇게 되게 아버지가 자기관리를, 자기개발을 꾸준히 열심히 잘한다는 걸 딱 제대로 보여드리려면 이 저항을 잘 이해하시고 저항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항의 네 가지 특징을 알려드리고 잠깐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항의 특징은 저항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 저항이 크다는 건 부담스러워서 좀 하기가 싫고요. 저항이 작다는 건 별로 부담스럽지 않아서 쉽게 잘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저항이 작아서 우리가 쉽게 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저항이 작아서 별로 부담스럽지 않은 거. 아버님, 우리 또 아버지 학교 형제들은 안 그럴 수 있지만 보통 집에 가면 퇴근하고 이제 소파에 기대서 TV 리모컨 돌리는 거 이런 거 저항이 거의 없어요. 아니면 유튜브 보는 거나 뭐 이런 것들 전혀 저항이 없습니다. 네, 재밌죠. 반면에 저항이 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항이 커서 부담스러워서 자꾸 좀 미뤄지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그렇죠. 아, 설거지하고 뭐 집안일 하는 거. 네. 또는 책을 읽고 규칙적으로 뭔가 운동을 하는 거, 뭔가 새로운 기획을 해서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저항이 커서 부담스러워서 자꾸 뒤로 미뤄집니다. 아, 그래서 이제 기억하실 게, 아, 저항이라는 게 있고 저항이 크면 부담스러워서 하기 싫고 저항이 작으면 별로 부담스럽지 않아서 잘할 수 있다. 그런데 두 번째 특징이 되게 불편한 진실이면서 중요합니다. 뭐냐면 저항은 가치랑 비례합니다. 아, 이게 중요해요. 가치 있는 일일수록 저항이 크고요. 저항이 작으면 별로 가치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의 하루는 저항이 크고 작은 게 막 뒤섞여 있습니다. 그럼 뭐부터 할까요? 저항이 크고 작은 게 막 섞여 있으면 뭐부터 할까요? 저항이 작은 거부터 합니다. 이미 오래전이지만 학창시절에 다 경험하셨어요. 자, 시험 공부하려고 책상에 딱 앉으면 뭐부터 하시죠? 그렇죠. 책상 정리를 그렇게 합니다. 평상시에는 책상 정리 안 하다가도 시험 공부하려고 책상에 딱 앉으면 공부는 부담스러우니까 약간 뒤로 미뤄지고요. 책상 정리는 눈앞에 보이고 사소한 것들이라 저항이 작으니까 먼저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저항 최소화의 법칙이라고, 나의 하루를 가만히 보면 사소하고 저항이 작은 것부터 자꾸 막 먼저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건 자꾸 뒤로 미뤄져요. 그래서 저항에 대해서 인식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해야 되는 일들, 즉 뭐 직장이든 아니면 내가 해야 되는 일이 있죠. 그런 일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저항이 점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일 못하는 사람은 언제 하냐면 계속 뒤로 밀어서 저항이 점점점 커져서 스트레스가 가장 최고조가 됐을 때, 마감 시간에 임박해서 이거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을 때, 그때 억지로 하는 거죠. 그러면 항상 재미도 없고 힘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저항을 관리하면 이 부분들을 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이 가장 중요한데요. 저항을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항은 언제 작아질까요? 어떻게 하면 저항이 딱 작아질까요? 이제 원리는, 진리는 되게 단순합니다. 저항은 시작해야 작아집니다. 어떤 일이든지 일단 시작하면 저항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즘 어떤 자기개발서 중에 제목이 시작의 기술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만큼 시작이 중요합니다. 저도 이제 시작의 기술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이미 다들 경험해 보셨지만 운동하고 막 이런 게 귀찮아도 운동화를 신고 현관문을 나서면 한 또 20, 30분 걷고 운동하고 옵니다. 뭔가 보고서를 쓰는 게 되게 귀찮았는데 그래도 컴퓨터를 켜고 일단 시작을 해서 표지도 만들고 목차도 만들다 보면 또 진도가 나갑니다. 그래서 아, 내가 뭔가 부담스럽고 하기 싫은 거는 일단 작게라도 시작하면 그때부터 저항을 이기면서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무서운 건 저항을 자꾸 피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저항이 크다는 건 무슨 뜻이죠? 저항이 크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죠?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다 이런 거죠. 뭐 예를 들면 교회에서 갑자기 형제님들께 아, 이러이러한 역할을 한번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딱 부탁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 마음은 어떠신가요? 솔직히 아우, 나는 너무 신난다, 막 새로운 걸 줄 때마다 흥분된다, 이런 분들 간혹 있습니다. 간혹 있지만 거의 대부분 마음에 부담이 확 생기죠. 그렇다면 무슨 뜻이죠? 마음이 확 부담이 생겼다는 건 그렇죠. 아, 목사님이 나에게 가치 있는 일을 맡기셨구나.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네, 이렇게 해석이 중요합니다. 네, 항상 네, 우리 삶에는 새로운 도전과 어려움이 막 있죠. 그런데 왜 나한테 이런 거 자꾸 부탁하는 거지? 왜 나한테 자꾸 이런 거 하라 그러지? 그렇게 해석하면 사실 끝도 없어요. 오히려 나한테 이렇게 부담감이 느끼고 저항감이 느껴진다는 건 어쩌면 나에게 가치 있는 일일 수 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한번 바꿔보시면 오히려 저항이 큰 걸 향해서 내가 한 걸음 더 내딛고 저항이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도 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에 무서운 이야기는 저항을 관리 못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소한 것들의 시간이 다 흘러가 버려요. 요즘 진짜 무섭습니다. 뭐 잠깐 봐도 유튜브 보면 시간이 확 가요. 어찌 보면 진짜 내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들을 해야 될 시간과 에너지를 저항이 작은 사소한 거 하면서 시간이 확 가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항을 잘 관리하고 그걸 이겨낼 수 있는 요 세 가지 힘을 잘 기르시면 됩니다. 요 세 가지 힘은 지금 여러분들이 잠깐 지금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저항이 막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잠깐 쉬는 시간을 10분 가졌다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